자, 반갑습니다, 여러분. 오늘 독서 첫 번째 시간입니다. 수능 특강 독서 60쪽을 펴고 혹시 문제를 아직 안 푼 친구가 있으면 잠시 영상을 멈추고 시간을 재서 문제를 풀고 다시 영상을 재생하면 좋겠습니다. 뿅! 다 풀었나요? 자, 그럼 오늘 선생님이랑 인문예술 2번 지문을 같이 풀이해 볼 텐데 오늘은 여러분들이 해온 방식 말고 선생님의 방식을 좀 따라서 이 지문을 이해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선생님은 독서 공부를 할 때 표시를 좀 하는 편인데 이렇게 약속을 정해 놓겠습니다. 동그라미는 핵심어입니다. 그리고 밑줄 긋는 것들이 있는데 중심 내용입니다. 우리 사실적 독해의 가장 기본적인 거죠. 핵심어와 중심 내용 파악하기. 그리고 괄호로 묶어주는 것들이 있는데 보통 사람과 관련된 것, 뭐 학파일 수도 있고요. 시간적인 개념과 관계된 것, 연대일 수 있고, 뭐 예시나 조건 같은 것들 괄호로 묶어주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체크 표시를 할 때가 있는데 요거는 문제에서 뭔가 건드릴 것 같다, 좀 유심히 봐야 될 것 같다, 미리 표시해놔야지 하는 것들 체크로 표시해 놓겠습니다. 자, 그리고 선생님은 이 독서 지문을 풀 때 빠르게 요렇게 문단 번호를 답니다. 그러면 이 본문을 슬쩍 훑어볼 수도 있고, 우리가 실제로 시험을 칠 때 어디 막 그 개념을 구조해서 쓰면서 하기가 힘들기 때문에 눈으로 이제 머릿속에서 이 지문을 구조화하려면 문단 번호를 다는 것이 여러분 그 시간 줄이기 또 구조화하기에 수월할 겁니다. 자, 그리고 문제를 먼저 훑어보는데 1번 한번 봅시다. 슬쩍 봤더니 지금 1, 2, 3, 4, 5 선지 앞에 전부 똑같은 말, 은유라는 말이 나왔습니다. 그러면 본문에서 이 키워드가 은유일 확률이 높죠. 벌써 이제 키워드를 파악한 겁니다. 자, 2번 블루멘베르크의 견해. 자, 누군지 모르지만 누군가의 견해라고 이야기가 나왔어요. 그러면 인문 지문에서는 특히나 어떤 특정 철학자의 의견 또는 여러 철학자들의 견해를 비교하는 문제가 많이 나오기 때문에 아, 이런 사람의 주장, 견해가 나오니까 그 요지를 잘 파악해야겠다. 요 정도 계획을 하는 겁니다. 자, 그 다음 3번 문제 기역, 디귿, 기역, 니은, 디귿 바탕으로 적용해보는 문제. 4번 보기를 이해하는 이거 적용 문제죠. 그리고 5번 어휘 문제. 아, 요런 식으로 구성이 돼 있구나 파악하고서 본문을 들어가 보겠습니다.
은유에 대한, 자, 역시나 우리가 아까 1번 문제에서 은유가 키워드일 것 같다 예측했는데 은유라는 말로 본문이 시작이 됩니다. 은유에 대한 학문적 정의는 아리스토텔레스의, 자, 아까 2번 문제에서 물어본 사람은 블루멘베르크였어. 아리스토텔레스가 나왔다는 거는 이 둘 사이에 어떤 공통점이나 차이점이 있을 거다라는 걸 머리에 염두에 두고 읽어보는 겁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은유는 낯선 이름들의 전이이다. 즉, 자, 즉은 앞에 했던 말을 한 번 더 얘기해 준다는 거예요. 어떤 대상을 가리키기 위해 그 대상의 이름이 아닌 낯선 이름을 사용하는 것이다. 20세기 독일 철학자 블루멘베르크는, 자, 오늘 주인공이 나왔습니다. 평생 은유에 대한 연구로 철학적 사유를 개진하며 철학, 과학, 신화 등을 아우르는 모든 텍스트를 은유적 구조로 파악했다. 기승전 은유인 사람인 거야. 그는 은유란 인간이 세계 및 자신의 실존에 대해 창조해낸 상들이라고 주장하며, 상, 형상입니다. 형상. 뭐 이미지라고 파악해도 될 것 같네요. 이를 통해 인간의 삶의 방식을 읽어내고자 한 자신의 연구를 은유학이라고 명명했다. 그래서 이 지문의 제목이 뭐 하나 적어 놓자면 블루멘베르크의, 잘 안 보이네. 블루멘베르크의 은유학이라는 글입니다. 자, 그러면 1문단에서는 지금 아리스토텔레스와 블루멘베르크의 은유의 개념, 그리고 블루멘베르크의 은유학에 대한 소개를 하는 부분이죠. 자, 이 문단입니다. 그는 블루멘베르크죠. 은유에 대한 종래의 철학의 해석을 두 가지로 제시하며 이 기존의 철학에서의 해석 때문에 은유의 중요성이 간과되었다고 주장했다. 그러면 이 블루멘베르크가 보기에는 기존의 철학이 보는 것보다 은유는 더 중요하다는 거야. 어떤 해석이었길래 한번 봅시다. 첫째는 수사적 기법으로서의 은유이다. 자, 여기 미리 표시가 기역 동그라미 돼 있기 때문에 따로 뭐 번호를 달지는 않겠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니은 동그라미, 불완전한 인식과 추측의 표현으로서의 은유, 이렇게 구분을 해놨죠. 기역은 이러한 관점에서 은유는 명료한 사실에 대한 표현을 강화하기 위한 수단으로서, 자, 수사라는 말이 꾸며준다는 말이거든. 그러면 이 수사적 기법으로서의 은유는 이미 명료한 사실이 있어. 근데 그 표현을 좀 더 강조, 강화하기 위해서 꾸며주는 겁니다. 군더더기나 장식에 지나지 않는 것이라고 돼 있지.
그러니까 요거는 오늘 한번 적어볼게요. 첫 시간이니까. 자, 기역은 어떤 명료한 사실이 있어. 그래서 여기에 대한 표현을 좀 더 강화하고 싶을 때 꾸며주는 거지. 꾸며주는 용도로 사용하는 은유. 자, 둘째는 명확한 개념적 인식에 이르지 못한 불완전한 인식과 추측의 표현으로서의 은유이다. 이때 은유는 개념이 형성되기 이전에 잠정적으로 사용되는 필요악 같은 것이며 인간의 사유가 발달하여 어떤 대상을 가감없이 표현할 수 있는 투명한 형식을 찾아내면, 그러니까 개념을 찾아내면 은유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게 된다. 그러면 이 투명한 형식, 개념이 형성되기 이전에 임시로 사용하는 은유라는 거예요. 이러한 관점에서는 궁극적으로 철학의 모든 은유가 순수하게 개념적인 용어로 대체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간주했다. 자, 그러면 니은 같은 경우에는 아직 명확한 개념이 없을 때, 그러니까 개념적인 형성이 되기 이전, 네, 잠정적으로 쓰는 개념이라는 거, 은유라는 거야. 블루멘베르크는 전통 철학의 지적대로 은유가 수사적 표현이거나, 이게 기역이었잖아. 아직 개념으로 환원되지 못한 잉여일 수도 있다. 이건 니은이잖아요. 그러면 이 블루멘베르크는 기역 니은을 일부 인정을 한 거야. 자, 선생님이 아까 그 여러 철학 사조들이 나왔을 때 공통점과 차이점을 미리 파악해 놓으라고 했어. 그러면 일부 인정했다는 거는 이건 공통점에 해당한다는 거다. 그죠? 은유 중에는 결코 개념으로 대체될 수 없는 고유한 표현 형식으로서 철학적 언어의 근본 바탕이 되는 것이 존재한다고 주장하며 절대적 은유라고 명명했다. 자, 요거를 좀 잘 봐야 될 것 같아. 그지? 기존 철학과의 차이점입니다. 그러니까 블루멘베르크의 중심 견해가 될 수 있는 거야. 자, 기역 니은도 인정하지만 은유 중에는 개념으로 대체될 수 없는, 그러니까 아까 기역에서처럼 개념이 있는데 표현을 강조하려고 도 아니고, 니은처럼 개념이 없어서 임시로 사용하는 은유도 아니고, 개념보다 먼저 앞서는 철학적 언어의 근본 바탕이 되는 은유가 존재한다. 이것이 절대적 은유이다 라고 주장을 했다는 겁니다. 요것도 나왔으니까 한번 적어 놓을게요. 자, 디귿은 개념으로 대체될 수가 없다.
그러면 이거는 개념 형성 앞일까 뒤일까? 철학적 언어의 근본 바탕이 된다고 했으니까 얘는 그 시기를 따지자면 개념 형성 이전이지. 그지? 이 디귿에서는 은유가 나중에 오는 이 다른 개념적인 것들, 철학의 바탕이 된다는 거야. 자, 3문단입니다. 블루멘베르크에 따르면 절대적 은유는 개념적 사고에 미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자, 뭐가 아니라 이런 부분이 꼭 문제의 선지에 잘 나와. 체크해 놓게. 오히려 개념적 사고의 바탕이 되며 세계의 본질이나 삶의 지향성 등과 같이 개념으로 설명할 수 없는 궁극적인 질문들에 답하려는 시도이다. 그러니까 우리가 어떤 개념으로 딱 한 가지 정의로 말할 수 없는 것들 있잖아. 그런 표현할 수 없는 것들을 오히려 이 절대적 은유로 표현할 수 있다는 겁니다. 그 질문들은 이성을 통해 인식 가능한 영역을 넘어서므로 규정적 해답을 구할 수 없는 것들인데 절대적 은유는 현실의 총체성을 묘사하는 이미지를 생성하여 우리가 사는 세계를 표현한다. 예를 들어 미지의 세계를 찾아 출항하고 망망대해에서 난파당하는 등 항해와 관련된 은유들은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의 실존을 표현하는 절대적 은유라 할 수 있다. 자, 예시로 든 게 뭐냐면 항해를 통해서 인간의 실존을 표현할 수 있대. 인간의 실존, 말로 표현하기, 개념으로 설명하기 너무 어렵단 말이야. 근데 오히려 절대적 은유로서 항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는 거야. 또한 절대적 은유는 인간이 세계를 대하는 기본 자세와 태도를 표현하며 인간 행위의 방식을 설정하는 지침으로 기능한다. 절대적 은유가 어떤 역할을 하는지네. 블루멘베르크에 따르면 세계 속에서 살아가는 인간은 압도적인 현실을 맞닥뜨린 이래 그것을 어떻게든 파악함으로써 두려움을 떨치려 애써왔고, 예로부터 지금까지 철학, 과학 등 인류의 지성적 결과물들은 모두 그러한 분투, 어떤 분투, 뭔가를 파악해서 두려움을 떨치려는 그 싸움, 상이한 형식으로 표현된 것이다. 하지만 그런 노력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인간이 개념으로 규정할 수 없는 궁극적인 영역들이 있는데, 아까 얘기했잖아. 어떤 것들이었어? 삶의 본질, 뭐 세계의 본질, 삶의 지향성 등. 이거 예시죠.
절대적 은유는 여기에 구조를 부여하여 세계에 대한 명백한 형상을 제공함으로써 인간이 세계와 조화로운 관계를 맺도록 돕는다고 보았다. 그러니까 모르면 겁나는 거야. 형태가 없으면 이게 뭐지? 뭐 이렇게 가늠할 수 없으면 겁나는 건데 절대적 은유를 통해서 어느 정도의 구조, 어느 정도의 이미지, 형상을 만들어주면 인간이 더 이상 두려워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예를 들어 세계를 시계라는 은유로 나타낼 때 세계는 일정한 규칙에 따라 움직이는 하나의 시계, 즉 질서 있는 전체가 된다. 그러면 세계는 더 이상 예측 불가능한 것이 아니므로 현실은 더 이상 공포의 대상이 아니게 되는 것이다. 자, 우리가 아무것도 모를 때가 무섭지 사실 실체를 알고 나면 대비할 수 있는 거야. 이해할 수 있는 겁니다. 자, 5문단입니다. 절대적 은유와 마찬가지로 신화 역시, 자, 마찬가지라고 했으니까 이 절대적 은유와 신화의 공통점에 대해서 소개하는 겁니다. 개념으로는 해명할 수 없는 사태를 은유를 활용한 이야기로 서술한다는 점에서 블루멘베르크의 은유 이론은 신화 이론으로 연결된다. 그에 따르면 신화의 기본적인 기능은 거대한 공포를 마주한 인간이 그것에 이름을 지어 붙이고 이야기를 창조하여 막연한 불안을 구체적인 두려움으로 바꿈으로써 예측 불가능하던 것을 형체를 만드는 거야. 세계의 거친 폭력과 혼돈으로부터 자신의 안전을 도모하려는 것이다. 예를 들어, 또 예를 들죠. 신이 최초로 언급되는 고대 그리스 문헌에서 신들은 만물을 질서에 따라 배치하는 권능을 가진 존재로 서술되어 있는데 이런 이야기를 통해 인간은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아까 우리 절대적 은유가 뭔가 개념으로 대체할 수 없을 때 주로 사용된다고 했잖아. 여기서도 나오네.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섭리를 신들의 권능으로 여김으로써 자연이 아무리 거칠고 난폭해도 일정한 질서에 따라 운행할 것이라는 믿음을 갖고 비로소 안도하게 된다. 아, 이 자연이 거친 것, 이렇게 자연이 무서운 것이 신들이 어떤 질서를 가지고 운행하고 있구나 라고 생각한다는 거야. 이런 자기 보호 기능에서 더 나아가 신화는 다양하게 변주되어서, 그런데 이 신화가 고정된 게 아니고 변주되어서 인간이 추구하는 가치를 함축하는 서사로 진화한다. 신화의 의미는 고정불변의 실체가 아니라, 자, 뭐가 아니라 이런 말은 조금 잘 봐놔야 돼요. 신화의 전승과 수용 과정에서 역사적 존재인 인간의 문화적 선택에 따라 의미의 선택과 변이가 일어나는 것이다. 변한다는 거야. 변주, 선택, 변이. 계속 같은 비슷한 단어가 반복되죠.
자, 마지막 문단. 블루멘베르크의 학문적 탐구는 인간이 자기 자신과 세계를 이해해가는 역사적 과정 속에서 은유가 담당한 역할과 신화의 기능, 우리가 신화를 변형시켜온 과정 등을 검토함으로써 인간 실존의 창조적 본성을 드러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다. 이 구체적으로 키워드를 밝혀줬네. 자, 요렇게 1문단부터 6문단까지 한번 표시를 하면서 읽어봤는데 결국 이 블루멘베르크라는 사람이 만든 절대적 은유의 개념, 이게 제일 핵심 키워드가 되겠다. 그죠? 문제 바로 풀어보겠습니다. 1번. 윗글에 대한 설명으로 가장 적절한 것은 1번부터 한번 보자. 은유가 신화를 대체하여, 자, 이런 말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죠? 탈락. 2번. 은유와 관련하여 특정 학자가 주창한, 특정 학자 누구였지? 블루멘베르크. 개념, 어떤 개념이었어? 절대적 은유. 그 의의까지 마지막 문단에 나왔잖아. 그지? 답은 2번이네. 나머지도 살펴볼게요. 3번. 은유에 대한 인식이 긍정적으로 변해가는 인식의 변화를 얘기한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아까 쌤이 그 괄호할 때 시간과 관련된 표현도 괄호를 한다고 했는데 그렇게 표시를 해놓으면 시간의 흐름을 소개하는 글 같은 경우에 좀 한눈에 볼 수가 있습니다. 4번. 은유의 종류를 기능에 따라 분류하고, 아까 분류했잖아. 기역, 니은, 디귿 분류는 했지. 그런데 이 은유가 주로 쓰인 학문 분야 소개 이런 건 한 적이 없습니다. 5번. 은유의 위상에 대한 상반된 관점. 아까 그 블루멘베르크가 종래의 철학에서는 이 은유의 중요성을 좀 간과했다고 했거든. 그럼 이거는 된다 치고 뒤에 철학사조들이 성립된 역사적 배경은 나온 적이 없어. 자, 요렇게 1번 체크했습니다. 자, 2번 윗글에 나타난 블루멘베르크의 견해로 적절하지 않은 것은인데 윗글에 나타났다고 했어. 자, 그러면 윗글에서 우리가 한번 찾아봅시다. 자, 잠시 영상 멈추고 여러분이 먼저 찾아보세요. 이 각 선지에 대한 근거가 되는 지문 어디에 있는지 다 찾았나요? 자, 이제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2번에 1번 선지 먼저 찾아보겠습니다. 절대적 은유가 개념적 사고의 바탕이 될 수 있다. 찾았나요? 자, 선생님은 여기 3문단에서 찾았습니다. 절대적 은유는 개념적 사고에 미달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개념적 사고의 바탕이 되며, 자, 여기에 2-1번 이렇게 표시하겠습니다. 자, 2번 철학을 통해 개념적으로 설명할 수 없는 영역이 존재한다. 자, 이것도 근처에서 봤었죠? 어딨나요?
은유 중에는 결코 개념으로 대체될 수 없는 고유한 표현 영역으로서 나오죠. 2-2번. 자, 3번입니다. 은유 중에는 개념적 용어로 대체되는 것이 바람직한 경우도 있다. 이거 아까 니은 불완전한 인식과 추측의 표현으로서의 은유에 보면 얘들은 개념적인 용어로 대체되는 것이 바람직하다고 간주했다. 나오죠. 2-3번. 4번 신화는, 자, 신화에 관한 얘기는 아까 뒷부분에 나왔죠. 전승 과정에서 역사와 무관하지 않잖아. 아까 뭐라 그랬어? 역사적 존재인 인간의 문화적 선택에 따라 의미의 선택과 변이가 일어난다 했어. 그럼 우연적 변이라는 말은 맥락이 안 맞는 겁니다. 그죠? 우연이 아니죠. 의지를 가지고 어떤 의도를 가지고 선택을 한 거니까. 자, 5번도 찾아봅니다. 절대적 은유는 이성으로 인식할 수 없는 영역을 표현하는 이미지를 생성한다. 선생님 이거 두 부분에서 찾았는데 아까 3문단에서 절대적 은유는 현실의 총체성을 묘사하는 이미지를 생성한다 라고 했고 4문단에서 인간이 개념으로 규정할 수 없는 궁극적인 영역들이 있다 했거든. 자, 요렇게 묶어가지고 선생님 2-5번 요렇게 표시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도 평소에 이제 공부할 때 지문에서 이 선지의 근거가 되는 거를 하나씩 찾아보는 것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답은 4번. 자, 다음 넘어갑니다. 3번 문제인데, 자, 이거는 여러분이 보기를 다 읽었다고 치고 바로 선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시계라는 표현이 천체가 정교한 과학적 법칙에 따라 운행한다는 케플러의 세계관을, 자, 세계관, 뭔가 추상적이고 말로 표현하기 힘든 거잖아. 이 지동설에 대한 생각을 이미지로 드러내기 위해 사용된 것이라면 디귿, 절대적 은유로 볼 수 있다. 맞는 말이죠. 자, B에 대한 설명이 2번, 3번 두 개에 나옵니다. 2번을 먼저 볼게요. 실험을 통해 소리의 특성이 명확하게 규명되기 이전에 빛과 소리가 유사할 것이라는 추측을 바탕으로 소리 그늘이라는 용어가 사용된 것이라면, 자, 우리 아까 이 니은에서 또 본문을 한번 볼까? 자, 명확하게 인식하기 이전에 불완전한 인식과 추측의 표현으로서의 은유라는 말이 나왔으니까 이거 2번 맞는 말입니다. 그죠?
자, 3번 소리가 전달되지 않는 영역이 존재하지 어렵다는 것이 밝혀진 상황에서, 이미 밝혀진 상황에서 소리 그늘이라는 용어가 시각적 경험을 환기하여 소리에 대한 이해를 돕기 위해, 표현을 강화하기 위해 사용된 것이라면 기역, 수사적 은유라고 볼 수 있겠군. 자, 4번 사투리가 여러 동물종이 동일한 조상에서 비롯되었다는 주장을 사람들이 쉽게 납득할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사용된 것이라면, 그럼 뭐야? 방금 이 3번에서 봤던 거랑 같은 말 아니야? 쉽게 이해하게 하려고 꾸며주는 거죠. 그러면 수사적 은유, 이거는 니은이 아니라 기역으로 볼 수 있겠다. 자, 5번 조난자가 살아남기 위해 널빤지에 매달려야 한다는 뒤 부아레몽의 말이 기존의 신념 체계가 흔들리는 상황 속에서 인간이 취해야 할 삶의 자세를 나타낸 것이라면 항해는 디귿으로 볼 수 있겠군. 이거는 심지어 아까 우리 3, 4문단에서 예시로 나오기까지 했어요. 한번 볼까? 3, 4문단 예시에 보면은 여기 봐봐. 인간의 실존을 표현하고 삶의 자세를 표현하는데 항해라는 예시를 들었지. 자, 이 적용 문제였지만 사실은 밑에 설명이 기역, 니은, 디귿의 특징을 정확하게 이해했는지 확인하는 거기 때문에 사실 그렇게 어렵지는 않았습니다. 그죠? 답은 4번. 4번 문제입니다. 보기가 나오는데 선생님은 습관적으로 이렇게 문단 번호를 답니다. <laughs> 자, 보기를 선생님이랑 훑어봅시다. 여러분 문제 풀면서 읽었을 테니까. 프로메테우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하나는 기원전 700년경에 쓰인 신통기, 하나는 기원전 500년대 중반에 있었던 결박당한 프로메테우스. 3번은 기원전 400년경의 책 프로타고라스. 각각 좀 내용이 다르다, 그죠? 프로메테우스와 제우스에 대한 이야기인데 신통기에서는 이 제우스가 프로메테우스를 응징하는 것이 정당했다. 그런데 결박당한 프로메테우스에서는 오히려 프로메테우스 행위에 동조하고 이 제우스를 오히려 폭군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뭐야? 변주죠, 변주. 아까 그 신화라는 것은 인간의 선택과 변이에 따라서 선택과 변이로 변주가 된다 했어. 자, 여기서 여기로 가는데 또 한 번 또 변해요. 그죠?
프로타고라스에서는 제우스가 인간에게 정의와 공경이라는 덕을 부여했고 국가 간의 규율이 생기고 국가 간의 전쟁이 없어지게 되었다. 이렇게 해석을 한다는 거야. 자, 그러면 우리 보기를 한번 볼 텐데 1번 신통기에서 프로메테우스가 제우스를 기만한 행위를 강조하며 제우스의 처벌을 정당한 응징으로 묘사한 것은 세계가 일정한 질서에 따라 운행된다는 인식이 반영된 것으로 볼 수 있겠군. 제우스가 벌을 주고 질서를 지킨 것이죠. 2번 신통기에서 제우스가 지상에 번개가 내리지 않도록 하는 것은 폭력적인 자연과 신의 권능을 분리하자. 우리 요런 적용 문제에서는 보기의 길이가 길어서 좀 겁을 먹는 경우가 많은데 사실은 내용을 확인하는 문제랑 똑같아. 우리 아까 앞에 문제 지문 그 본문에서 뭐라고 했냐면 신의 권능. 자, 한번 앞에 가봅시다. 자, 5문단 한번 보세요. 자, 고대 그리스 문헌에서 신들은 만물을 질서에 따라 배치하는 권능을 가진 존재로 서술되어 있고 이런 이성으로 파악할 수 없는 섭리를 신들의 권능으로 여기고 그래서 자연의 이런 변화도 신들의 권능이기 때문에 일정한 질서가 있을 것이라고 믿고 있다고 했어. 자, 그러면 우리 방금 봤던 이 선지 자체가 말이 본문과 다르잖아. 자, 그리고 이 보기 안의 내용에서도 제우스가 번개를 내리지 않아서 그러면 이 번개라는 자연 현상을 제우스라는 신이 지금 관장하고 있다는 건데 여기서 자연과 신의 권능이 분리된다? 아니죠. 연계되어 있죠. 연결되어 있죠. 분리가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럼 답은 2번이야. 나머지도 한번 확인해 볼까? 3번 결박당한 프로메테우스에서 제우스를 가혹한 폭군으로 묘사한 것은 프로메테우스가 인간에게 불을 건넨 행위의 긍정성을 강조하기 위해 신화의 내용을 변화시켰군. 맞지? 4번 프로타고라스에서 제우스가 모든 인간에게 덕을 부여했다는 내용이 추가된 것은 생존 기술보다 시민적 덕목을 중시하는 문화적 선택에 의한 것으로 볼 수 있겠군. 아까 변주, 선택, 변이 이런 단어들 다 나왔습니다. 그죠? 5번 신통기와 결박당한 프로메테우스에서 프로메테우스와 제우스의 지적 능력의 우열이 상반되게 나타나는 것은 신화의 의미가 고정된 것이 아니라는 점. 지금 3, 4, 5번은 사실 비슷한 맥락이에요. 그래서 내용만 따져도 본문의 내용만 제대로 이해했어도 선지에서 잘못된 부분을 찾아낼 수 있다는 겁니다.
자, 마지막 5번인데 이건 어휘 문제라서 간단하게 확인할 수 있는데 우리 아까 3문단에 나왔습니다. 인식 가능한 영역을 넘어섬으로에서 넘어서다와 비슷한 의미를 찾으라는 거야. 자, 우리가 이 의미만 가지고 풀기는 좀 헷갈리는 경우가 많아. 그래서 이런 경우에는 필요한 문장 성분을, 그러니까 밑줄 그은 부분이 필요로 하는 문장 성분을 확인하거나 아니면 밑줄 그어진 부분 앞에 있는 단어, 앞 단어의 성격이 가장 비슷한 것을 찾는 게 오히려 편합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 따져보니 역량을 넘어선다가 가장 의미가 가깝다. 답은 3번입니다. 자, 오늘 여기까지 우리 인문예술 지문을 같이 풀어봤습니다. 자, 어떻게 공부하는 방법을 조금 이해했는지 모르겠는데 겁을 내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나 철학 잘 모르는데, 나 과학 잘 모르는데. 자, 그런데 윤리에 대한 지문, 과학에 대한 지문, 이 모든 지문들이 내용을 물어보는 게 아니라 국어적으로 어떻게 읽어지는지를 확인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여러분 할 수 있습니다. 선생님이 항상 응원하겠습니다.